자, 이번 딥 다이브는요. 바로 만성 피로와 통증에 대한 자료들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혹시 원인 모를 두통이나 아, 온몸이 그냥 뻐근한 느낌 이런 거 겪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요. 보내주신 자료가 이오공리본꽈샤라는 음, 대안적 치유법에 대한 심층 분석 보고서였어요. 솔직히 저는 자료에서 이백오십 세까지 건강한 삶 이런 목표를 딱 보고 어, 이게 뭔가 싶었어요. 약간 공상과학 소설 같잖아요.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의 미션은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마사지랑 소금 같은 이런 단순한 도구로 그런 엄청난 목표를 연결하는지 그 논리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네, 시작부터 흥미로운 지점이죠. 이 자료는 현대인의 피로를 그냥 피곤하다 이렇게 보질 않아요. 울화병이나 부신피로 같은 개념으로 접근하거든요. 아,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그 부신피로라는 용어는 주로 대안의학에서 사용하는 개념이고요. 현대의학에서 정식 진단명으로 인정하는 건 아니라는 점. 하지만 어쨌든 이 자료는 몸의 순환이 막히고 자율신경계가 무너진 상태, 뭐 이런 식으로 원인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 이백오십 세 도전을 의미하는 이오공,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핵심이 피부가 아니라 뼈에 있다고 하던데, 그럼 뭐 뼈를 문지른다는 건가요, 좀? 섬뜩하게 들리는데요.
네, 바로 그게 기존 괄사랑은 완전히 다른 지점인 거죠. 보통은 피부 밑에 뭉친 어혈을 푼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네, 그쵸.
골막을 자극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해요. 이걸 괄사운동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물론 의학적인 관점에서 물리적 자극으로 골세포 재생을 유도한다는 건 어, 굉장히 큰 주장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자료의 논리 안에서는 골격을 바로 세워서 불필요한 근육 긴장을 줄인다. 그래서 민지 씨 사례처럼 몸의 통증을 근본적으로 해결한다. 이런 원리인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게 이제 외부에서 구조를 잡는 접근법이라면 당연히 내부적인 해결책도 있겠죠. 자료를 보니까 그게 바로 리본염이라는 소금인 것 같고요. 아니, 근데 잠깐만요. 보통 건강을 위해서 소금을 줄이라고 하지 않나요? 근데 여기선 오히려 소금을 권장한다고요?
맞습니다. 수십 년간의 공중보건 상식이랑은 정면으로 배치되는 주장이라 저도 그 부분이 가장 궁금했거든요. 자료에 따르면 이 리본염은 그냥 나트륨 덩어리가 아니고요. 우리 몸의 대사에 필수적인 양질의 미네랄 공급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아, 미네랄이요?
네. 세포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맞춰서 에너지 자체를 끌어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괄사가 외부의 구조를 바로잡는다면 리본염은 내부의 에너지를 채우는 뭐랄까 일종의 내외 협공 전략인 셈입니다.
이 모든 걸 개발한 분이 미용치료 석사학위에 경력 또한 십육 년이 넘었다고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아마 이런 배경을 좀 강조해서 방법론에 대한 신뢰를 주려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민지라는 인물의 사례를 통해서 그 효과를 삼 단계로 딱 보여줍니다. 처음엔 괄사로 막힌 곳을 뚫어서 통증을 줄이고, 다음엔 리본염으로 에너지를 채우고요.
네.
마지막엔 몸이 편안해지니까 스트레스, 그게 뭐죠? 이렇게 말할 정도로 감정적인 안정까지 찾았다고 해요. 몸과 마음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어, 아주 흥미로운 사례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딥 다이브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보내주신 자료 속에 이오공리본꽈샤는 만성 피로를 뼈와 미네랄이라는 인체의 근본적인, 그러니까 구조와 에너지 문제로 보고 접근하는 하나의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단순히 질병 치료를 넘어서 인간이 가진 생명력 자체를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미래의 웰니스 패러다임과도 맞닿아 있는 시각이죠. 결국 핵심은 외부의 치료가 아니라 내 몸의 치유 능력을 어떻게 깨울 것인가 하는 거고요.
오늘 딥 다이브를 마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료에서 김대희 원장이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몸은 세상을 사는 도구라고요. 만약 당신의 몸이 가장 소중하고 유일한 도구라면 오늘 당신은 그 도구를 어떻게 다루고 또 어떻게 관리하고 있나요?